아, 그래요?
엠포는 closed room이라서 못 찍고.
아, 아쉽다. 찍으면 좋은데.
계속 오라라고.
어디 가야 돼? 진짜 감사해요.
재미, 코너 또 재미.
현재 차고 계신 name tag 앞면에 표기된 그룹으로 확인 가능하시며 뒷면에 타이.
원래 이거 사고 싶었는데. 오, 타이어 냄새가.
저 오늘 엠포 탔습니다.
아, 어, 아이, 그럼요.
잘 지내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몇 마력이에요?
완전 예, 육백이십오 팔 개통 그거 위주로 한번 보시면.
지금 만족도는 최상일 것 같은데요. 매일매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쏘고 다니면 얼마나 재밌을까요?
저 그래서 엠포 할 때가 택시 할 때 제일 재밌습니다. <laughs> 엠포는 손님이 같이 타는 재미가 있고, 택시는 이렇게 또 쏘는 재미가 있고.
와,
두 바퀴 갈게요.
네. 아,
이게 이 단에서 출발했을 때 풀가속. 그 브레이크 카본 세라믹인데
와!
와,
와, 씨.
저는 요렇게 요렇게 말려요.
와,
와.
코너를.
그러니까 얘는 하중을 좀 많이 주면서 타야 돼.
와. 오!
그래 이렇게 말려.
와. 와.
말리죠 이렇게.
와, 엄청 안정적이다.
아,
그리고 얘가 또 드리프트 얘도 잘 돼요.
와.
우와,
오.
우와, 이야,
와. 오.
진짜 하중으로 날려요.
오. 우와.
근데 출력 발휘 되니까 기다렸다 그냥 밀어붙이면 돼요 그냥.
와, 미쳤다.
와,
마치겠습니다.
와.
와.
네, 고객님, 저희 다음 프로그램이.
그래서 체험해 보실 건데요. 이 차량은 이제 서스펜션은 적응형 에어 서스펜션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이곳이 오늘 주행하실 오프로드 A 코스와 B 코스 중에서 A 코스예요. 첫 번째 장애물은 twister입니다. 차가 이렇게 왼쪽 오른쪽 계속 기울어지면서 통과를 하게 되는데, 첫 번째 구덩이에서는 바퀴가 빠질 거예요. 바퀴가 빠졌을 때 xDrive가 어떻게 구동되는지 육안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감지하고 구동 제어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전자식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저렇게 바퀴 하나도 독립적으로 컨트롤하는 것도 엄청 흔들리기 시작해요. 서스펜션 충격 흡수도 한번 더 확인해 보세요. 이제 이곳이 충격이 워낙 엄청난 곳이어서 일반적인 서스 보고 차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볼게요.
오.
그런데 이제 유턴하고 나서 더 많이 기울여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기울어졌던 각도 이십오 도를 넘어서서 삼십 도를 넘어가고 조금 더 기울여 볼게요.
오.
더 많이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삼십오 도를 넘어가고
와.
이제 길이 끝나서 내려갈게요. 지금 제일 오른쪽에 언덕을 활용해서 편의 기능 중에서 두 가지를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힐 어시스트입니다. 언덕에서 중간에 멈췄다가 힐 어시스트의 도움을 받아서 차가 뒤로 밀리지 않고 쭉 잡아주는 경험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힐 어시스트의 도움으로 재출발을 할 때 부드럽게 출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리막에서는 내리막길 주행 컨트롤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차량의 속도를 알아서 조절하기도 합니다. 설정 속도에 맞춰 차가 이제 스스로 제동을 사용할 거예요. 최저 삼 킬로미터부터 최대 삼십 킬로미터까지 속도를 알아서 조절합니다. 자, 이렇게 A코스 모든 장애물을 다 통과했습니다. 이제 B코스는 A코스보다 더 험한 코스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처음에 통과하는 twister, 여기도 A코스랑은 다르게 더 불규칙적이고 높낮이 차이도 심하고 차도 더 많이 흔들립니다. 잘 통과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까 A코스에 있던 거랑은 다르게 많이 흔들릴 거예요. 그래도 쉽게 잘 넘어갔고요. 통과하는 장애물은 시소입니다. 여기에 차 올려보고 차 뚝 떨어뜨려 볼게요.
와.
서스펜션 충격 흡수도 한번 더 확인해 보세요. 충격 어느 정도셨어요? 좀 괜찮으셨나요?
네.
근데 이제 뒷창문 한번 봐보세요. 우리가 떨어졌던 시소 높이 확인해 보시면 거의 세단 하나 높이 정도.
음.
이제 왼쪽으로 기울어집니다.
와.
그리고 기울어진 상태에서 돌들 지나가면서 차도 계속 흔들려요.
와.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애물 계단입니다.
와.
여기 올라갈 때도 차 출력 한번 확인해 보세요. 계단도 정말 쉽게 넘어갑니다. 올라갈 때는 하늘만 보이고 또 내려갈 때는 땅만 보일 정도로 경사가 급한 곳이에요.
오. 오.
근데 정말 쉽게 넘어오죠. 확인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바닥, 바닥이 딱 깔릴 거예요. 서스펜션 움직이는 것도 한번 보세요. 앞에 막 내려갔다가 뒤 내려가요.
음.
두 개 다 하셔도 되고 한 가지만 하셔도 돼요. 선택에 따라서 자유롭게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두 가지 모두를 하고 싶다 하면은 이 스티커 먼저 작업을 할 배치하고 여기에서 찍으면 됩니다. 가져오시면 찍어 드릴 거고요. 자리에서 이렇게 배치.
방문해 주셨는데 기존에 뭐 방문해 주신 분도 계실 거고 처음 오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제 저희 센터에 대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은 저희 센터는 이제 그 증거 중에 하나가 첫 번째로 이 드라이빙 센터가 될 수가 있고요.
저희 이제 건너갈게요.